어, 사람 많네. 네, 우버로 택시를 불러봤습니다. 우버 택시도 깔끔한데요? <laughs> 어저께 괜히 거기서 비싼 걸 불렀나? 우버 택시도 괜찮네요. 우버 택시 불러서 타, 타고 다녀도 되겠네요. 예. 영수증을 주나? 그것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. <laughs> 강아지가 날 반겨주네. 여기가 로얄 엔필드 대리점인데, 아, 힌두어로만 써있네요. 예, 로얄 엔필드. 어, 앞에 오토바이들도 이렇게 진열돼 있고, 이거는 주차해 놓은 것 같은데. <laughs> 응? 안녕, 강아지. 예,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뭐 있나? 예, 로얄 엔필드 들어가 봐야겠네. 예, 안쪽에 들어가 봤는데 이런 것도 있네요. Test ride route map. 어, 별게 다 있네. 어, 로얄 엔필드, 예, 인도에서 보니까 더 멋있네요. 예, 오토바이들이 종류가 엄청 많네. <laughs> 예, 저도 뭐 어떤 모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, 근데 잘 돼 있네요. 되게. 음, 멋있네. 어, 좀 한국에서 할리 데이비슨 매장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. 예. 여기 보면 이제 protection도 여기 저는 디쓰리로 하는데 D, 디삼십인가? 예. 이거 protection 저도 요거로 쓰거든요. Protector를. 음, 뭐 헬멧들. 예. <laughs> 그리고 뭐 찍-, 찍어도 된다고 하셔서 찍는 겁니다. 예, 이렇게. 음흠. 아, 멋있네. 잘 해놨네. 이쁜데? 헬멧도 이쁘네. 여기도 오토바이 엄청 많죠. 여기도 뭐 날씨가 사계절 내내 탈 수 있으니까 오토바이가 진짜 많네요. 예. 이것도 로얄 엔필드 같은데 아까 전에 봤던 맞겠죠? <laughs> 로얄 엔필드. 예, 이게 로얄 엔필드 시그널 삼오공 아까 전에 매장에 있었던. 예, 로얄 엔필드가 많이 있네. 예. 가격도 저렴하고 저도 여기 인도 살았으면 로얄 엔필드 하나 샀을 것 같은데. 예, 로얄 엔필드 괜찮네요. 어, 저, 저는 혼다 랩을 타고 다니지만 로얄 엔필드가 여기서는 진짜로 국민 브랜드니까, 예, 혼다도 있는데, 예. 아, 로얄 엔필드가 그래도 많이 타고 다니시네. <laughs> 네, 호텔로 들어가 봐야 되겠네요.